어머님, 올해 설에는 못 갈 것 같아요.
그 말이 떨어지자 나는 조용히 밥 숟가락을 내려놨다. 며느리 목소리는 예의 바르고 조심스러웠지만 그 안에 단호한 선이 느껴졌다. 아 그래, 그럴 수도 있지. 몸조리 잘하고. 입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속에서는 뜨거운 것이 끓어올랐다. 그래, 결국 시댁은 뒤로 미는 거구나. 솔직히 나도 며느리를 싫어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다. 결혼 전부터 밝고 싹싹해서 마음에 들었고 아들이 행복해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였다. 나를 좀 멀리하는 것 같은 느낌. 연락도 뜸하고 명절이면 꼭 일이 생기고 저희끼리 조용히 지내고 싶어요라는 말이 어쩐지 차갑게 들렸다. 나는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? 그 애가 나를 싫어하는 이유는 내 존재 자체일까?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다.
엄마 병원 가야 해요. 지금 진통이 시작됐어요.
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. 나는 단어 하나하나를 곱씹으며 옷장 문을 열었다. 진통이 시작됐다고? 우리 손주가 오는 거구나. 달리는 차 안에서 나는 손이 바들바들 떨렸다. 며느리 얼굴을 마지막으로 본 건 삼 개월 전. 그때도 말이 많지 않았다. 몸조리 잘하라는 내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한마디만 남기고 엘리베이터를 탔던 그애.
네, 감사합니다.
병원에 도착하니 아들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.
엄마 진짜 아프대. 계속 소리 지르고 있어.
그 말에 걱정보다 낯설음이 먼저 들었다. 나는 조용히 기다렸다. 그리고 일곱 시간 뒤 아기가 태어났습니다. 그 아이를 처음 본 순간 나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온 말. 얘야, 넌 정말 우리 집안의 기적이구나. 조그만 얼굴, 오므린 입, 아직 다 펴지지 않은 손가락. 내 심장이 그 아이를 보는 순간 툭 하고 무너져 내렸다. 눈물이 저절로 흘렀다. 그러나 그 감동도 잠시. 분만실에서 나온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아기만 안고 있었다. 내가 다가가 고생했어라고 말했지만 그 애는 피곤한 얼굴로 고개만 끄덕였다. 잠깐만 나도 좀 안아볼 수 있을까? 묻자 아들은 말없이 아기를 안아주었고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그 모습을 바라봤다. 그날 밤 아들 부부는 신생아실 면회 시간을 핑계로 나와 따로 마주 앉는 걸 피했다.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를 그 애는 끝내 말해주지 않았다. 며칠 후 조리원에 잠깐 들렀을 때였다. 나는 끓인 미역국을 보온통에 담아갔다. 며느리는 조용히 그 국을 먹었고 표정은 좋지 않았다. 그리고 그날 밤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다.
엄마 미역국 고마운데.
재숙 씨가 조금 부담스러워해요. 당분간은 조용히 지내기로 했어요.
나는 멍하니 휴대폰을 바라봤다. 할머니가 된다는 건 그냥 기쁨만 있는 줄 알았다. 그런데 그건 누군가의 세상에서 조금씩 밀려나는 과정이기도 했다. 시간이 흘렀다. 손주는 쑥쑥 자라고 있었고 나는 에스엔에스로 전해 듣는 손주의 사진으로 하루를 버텼다. 그리고 백 일이 되는 날 며느리가 먼저 연락을 했다.
어머니, 혹시 시간 되시면 같이 식사하시겠어요?
나는 그 말에 한참 말을 잇지 못했다. 그날 작은 식당에서 며느리와 마주 앉았다. 그 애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.
사실 결혼 초에 너무 부담스러웠어요. 좋으신 건 알겠는데 자꾸 저를 딸처럼 대하려는 게 조금 벅찼어요.
나는 그제야 알았다. 나는 진심이었지만 그 애에게는 그게 거리 없음으로 느껴졌다는 걸. 그날 우리는 처음으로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이야기를 나눴다. 그리고 그날 이후 손주 얼굴을 더 자주 보게 됐다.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말. 이제는 그 말이 조금씩 이해된다. 지금도 가끔 생각한다. 그 아이가 태어나던 날 나는 세상에서 처음으로 할머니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고 며느리와 나는 아주 서툰 어른이 되기 시작했다. 완벽하지는 않아도 그 아이를 사이에 두고 조금씩 가까워지는 우리. 나는 오늘도 사진첩을 뒤적이며 웃는다. 우리 손주야, 너는 우리 집안의 두 번째 시작이란다. 너로 인해 엄마와 할머니가 서로 조금씩 배워가는 중이야. 그러니까 자라나는 내 삶도 천천히 그러나 반짝이길 바란다. 손주의 탄생은 단지 새 생명이 오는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건 내 인생이 한 번 더 새로 시작된다는 뜻이었고 나를 괴롭히던 오해와 말하지 못한 마음들이 천천히 풀리기 시작한 조용하지만 찬란한 기적의 순간이었습니다.